윈스턴 처칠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 총리를 역임한 영국의 정치가 작가였습니다. 그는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전시 지도자 중 한 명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전쟁 중에 영국 국민에게 영감을 준 연설과 글로 유명합니다. 처칠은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해로우 학교와 샌드허스트 사관학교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는 영국군에 복무했고 저널리스트로 일하다가 20세기 초 정계에 입문했습니다. 그는 1940년 총리가 되기 전에 영국 해군 제1군주를 포함하여 영국 정부에서 여러 장관직을 역임했습니다. 총리로서 처칠은 전격전과 브리튼 전투를 포함하여 가장 암울한 시기를 통해 영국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또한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 및 소련의 총리 조셉 스탈린과 긴밀히 협력하여 나치 독일에 대한 연합군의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정치 경력 외에도 처칠은 다작의 작가이자 역사가였습니다. 그는 영국 역사와 정치에 대한 글과 연설로 1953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도자이자 작가로서의 처칠의 유산은 전 세계에서 계속해서 기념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해변에서 싸울 것이다. 결코 굴복하지 않는다. 피, 수고, 눈물, 땀과 같은 그의 연설과 인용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기억되고 인용됩니다. 다음은 윈스턴 처칠의 기억에 남는 30가지 명언입니다. 성공은 끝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성공은 끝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려는 용기입니다. 우리는 얻는 것으로 생계를 꾸리지만 주는 것으로 삶을 꾸립니다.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본다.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본다. 항상 배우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항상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옥을 겪고 있다면 계속 가십시오. 개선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므로 완벽하다는 것은 자주 변화하는 것입니다. 위대함의 대가는 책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건물을 형성하고 그 후에 그들은 우리를 형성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은 바보도 때때로 옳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역사는 내가 쓰려고 했기 때문에 나에게 친절할 것이다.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본다. 적이 있습니까? 좋아요.
인생의 언젠가는 무언가를 옹호했다는 뜻입니다. 태도는 큰 차이를 만드는 작은 것입니다. 강렬한 복잡성에서 강렬한 단순함이 나타납니다. 중요한 요점이 있으면 미묘하거나 영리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파일 드라이버를 사용하십시오. 요점을 한번 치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치십시오. 세 번째로 치십시오. 엄청난 타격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요구되는 것을 수행해야 합니다. 용기는 일어서서 말하는 데 필요한 것이고 용기는 앉아서 듣는 데도 필요한 것이다. 미래의 제국은 마음의 제국이다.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에서 실패로 가는 것입니다. 전쟁에는 결단력이, 패배에는 도전이, 승리에는 관용이 있다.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데 있다. 절대로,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 우리는 모두 벌레지만 나는 반딧불이라고 확신합니다. 진실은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악의가 그것을 공격할 수도 있고 무지가 그것을 비웃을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거기에 있습니다. 나는 최고에 쉽게 만족한다. 우리는 말하지 않은 말의 주인이지만 우리가 흘리는 말의 노예입니다. 남자의 진정한 모습을 보고 싶다면 그가 동등한 사람이 아니라 열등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살펴보라. 올바른 방향이라면 변화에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연은 순풍이 아니라 역풍에 가장 높이 난다. 민주주의에 반대하는 가장 좋은 주장은 일반 유권자와의 5분 대화입니다. 다시 한번 처칠의 30가지 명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려는 용기다. 우리는 얻는 것으로 생계를 꾸리지만 주는 것으로 삶을 꾸린다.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본다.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본다. 항상 배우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항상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 지옥을 겪고 있다면 계속 가십시오. 개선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므로 완벽하다는 것은 자주 변화하는 것이다. 위대함의 대가는 책임이다. 우리는 우리의 건물을 형성하고 그 후에 그들은 우리를 형성한다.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은 바보도 때때로 옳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역사는 내가 쓰려고 했기 때문에 나에게 친절할 것이다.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본다. 적이 있습니까? 좋아요. 인생의 언젠가는 무언가를 옹호했다는 뜻입니다.
태도는 큰 차이를 만드는 작은 것입니다. 강렬한 복잡성에서 강렬한 단순함이 나타난다. 중요한 요점이 있으면 미묘하거나 영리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파일 드라이버를 사용하십시오. 요점을 한번 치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치십시오. 세 번째로 치십시오. 엄청난 타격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때때로 요구되는 것을 수행해야 한다. 용기는 일어서서 말하는 데 필요한 것이고 용기는 앉아서 듣는 데도 필요한 것이다. 미래의 제국은 마음의 제국이다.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에서 실패로 가는 것이다. 전쟁에는 결단력이, 패배에는 도전이, 승리에는 관용이 있다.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데 있다. 절대로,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 우리는 모두 벌레지만 나는 반딧불이라고 확신한다. 진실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 아기가 그것을 공격할 수도 있고 무지가 그것을 비웃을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거기에 있다. 나는 최고에 쉽게 만족한다. 우리는 말하지 않은 말의 주인이지만 우리가 흘리는 말의 노예다. 남자의 진정한 모습을 보고 싶다면 그가 동등한 사람이 아니라 열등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살펴보라. 올바른 방향이라면 변화에 잘못된 것이 없다. 연은 순풍이 아니라 역풍에 가장 높이 난다. 민주주의에 반대하는 가장 좋은 주장은 일반 유권자와의 5분 대화이다.